블박차 정상 들어갈 겁니다. 가다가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가보시겠습니다. 자, 앞엔 택시가 가고 있고요. 블박차는 이제 차로 변경할 겁니다. 저 앞에서 우회전할 거예요.
네.
그래서 우회전하기 위해서 미리 오른쪽으로 빠져서 깜빡이 켜고 들어가는데, 그런데 으아, 뭐예요?
우와!
왜 그랬어? 택시가? 택시가 왜 갑자기 들어와? 나는 깜빡이 켜고 저, 다, 자, 다 들어갔죠?
네.
거의 다 들어가, 완전히 다 들어갔어. 근데 이때 뭐야? 누가 있어? 여기 손, 손, 손.
아.
손이 가요, 손이 가. 네, 택시 잡으려고.
아. 네.
그 택시가 어, 저 승객을 보고 그냥 깜빡이도 없이 그냥
음. 아이고.
택시랑 부딪혔을까요? 안 부딪혔을까요?
부딪혔어요.
안 부딪혔어.
오!
택시랑 피하면서 택시랑 안 부딪히고 나는 인도턱을 들이받았어요.
음.
그 택시랑 비접촉이야.
네.
택시 쪽에서 뭐라고 그럴까?
어, 이거 그냥 택시 큰, 큰 소리 칠 것 같습니다.
안 부딪혔으니까? 어, 안 부딪혔으니까 반반이래요.
예. 아, 네.
오 대 오래. 어떻게 생각해요?
조금 부딪혔으면은 팔 대 이!
부딪혔으면 몇 대 몇이야? 부딪. 뭘 잘못했어, 블박차가? 자, 블박차 뭐 잘못했어요?
어, 깜빡이도 켜고.
자, 나 일단 들어가잖아.
네. 네.
여기서, 여기서, 자, 앞차랑 나 이제 저 앞에 가서 우회전할 거라서 여기 요, 요리 우회전해 갈 거야, 요리.
네. 네네네.
그래서 오, 오른쪽으로 들어가는 거야. 지금 택시랑 좀 가까이 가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게 안전거리 위협이랑 관련이 없어요. 들어가는데 여기서 내가 이미 거의 다 들어왔어.
네.
근데 으아, 저, 저거 피하면서 부딪혔으면 몇 대 몇?
백 대 빵!
그렇지. 부딪혀서 백대빵이죠.
네. 음.
저걸 블박차한테 안전거리 미확보로 얘기할 수 있겠어요? 물론 일부 판사에 따라서는 아이고 차로 변경할 때 앞차랑 좀 여유 좀 두고 들어가지, 그런 판사도 있을 수는 있어요. 그런, 그런 판사 만나면 블박차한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얘가 나올 수는 있겠지만, 그럼 우리는 백 대 빵 이해가 되겠죠?
맞습니다.
자, 부딪혔을 때 백 대 빵인데 겨우 피하면 몇 대 몇?
겨우 피하면은 그래도 백 대 빵!
어, 그렇지.
아.
그래서 부딪혔을 때 백 대 빵은 겨우 피하다가 그 차를 안 부딪히고 다른 부딪혔을 때도 인도턱을 부딪히거나 다른 차를 부딪히거나 그때도 백 대 빵이어야 옳습니다. 만일 여기서, 만일 여기서 저 차 갑자기 들어온 바람에 저 차 때문에 피하다가 피하다가 인도턱을 타고 올라가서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을 갖다 붙여서 잘못하면 이 사람이 사망할 수도 있어요.
아. 네.
그래서 누가 처벌받아야 돼?
택시.
택시가, 택시가 백 퍼센트냐 아니면 블박차에도 조금 잘못이 있냐의 선택이겠죠.
네.
그죠? 네. 이런 사고는, 아, 블박차의 잘못이 없어야 옳겠습니다.
음.
근데 일부 판사는 아이고 앞차를 따라가면서 조금 여유 있게 들어가지 그랬어요. 아유 모르잖아요. 앞차가요. 또 앞차 택시잖아요. 택시는 언제 어디서 갑자기 들어올지 몰라요. 그러니까 여기서 요때 말고 조금 거리를 좀 두고 들어가지 그랬어요 하면서 택시 저 블박차에도 일부 잘못이 있다고 할 판사도 있을 수는 있습니다.
음. 음.
그러나 저는 백 대 빵 의견입니다.